Reading skill 3번. 유명한 사람 말의 인용. 우리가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집값이 오를 것이다. 또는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거를 친구들한테 말한다 하더라도 친구들은 우리 말을 믿어주지 않을지도 몰라요. 않을 가능성이 많죠? 왜냐면 우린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래서 나는 집값이 오를 거야 라고 하고 기사에서 내 말을 뒷받침하는 전문가의 말을 보여줄 수 있어요. 이거 봐! 기사 났잖아. 이 전문가들도 집값이 오른다잖아. 또는 떨어질 거라잖아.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그거예요. 유명한 사람의 말을 인용한다는 거, 전문가의 말을 인용한다라는 건 내가 하고자 하는 주장이 뒷받침, 즉 신뢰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하나의 도구라는 거죠. 그 말은 즉 어떤 누군가가 믿을 수 있고 유명한 사람 말이 인용이 된다라는 건 결국 그 또한 글쓴이의 요지를 드러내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어요. 지문 유형 설명. 독자가 쉽게 납득하기 힘든 내용을 말하고자 할 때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또는 기관의 말을 인용해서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의 신빙성을 높이면서 요지를 드러낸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던가 유명한 사람, 기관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 그 들어가 있는 문장 또는 앞문장이 바로 뭐가 된다? 주제가 드러나는 문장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를 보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또는 기관의 말을 인용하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여기 famous, 뭐 유명한 전문가, 굳이 이게 아니어도 되겠죠. expert, study 또는 according to 누구 사람 또는 어떤 뭐 article, research 이런 애들 다 들어가겠죠. 요런 표현이 들어간 문장들은 그 안에 글쓴이의 요지가 담긴 주제가 담겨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실전 연습을 통해서 어떻게 이런 표현들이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사회복지직 9급 우리 기출을 엿보면서 지금 방금 유명한 사람의 말의 인용, reading skill 세 번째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너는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시대, 어떤 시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이렇게 너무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또한 분열되어 있는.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린 중심 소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일단 중심 소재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시대에 대한 내용이에요. 사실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저자가 우리 시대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사실 힌트를 얻을 수가 있죠. 바로 뭐예요? 연결은 되어 있지만 분열이 되어 있다라고 여길 관점이 보여요. 다음 문장 같이 한번 볼게요. 다음 문장을 보면 린다 스톤이 나와요. 사실 얘가 우린 누군지 알 필요는 없어요. 난 얘 누군지 몰라. 괜찮아요? 일단 이 사람의 실명을 썼다라는 건 이 사람은 유명한 사람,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이 사람 뭐예요? 바로 전 마이크로소프트 기술 전문가래요. 여기서 지금 전문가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얘 말에 신뢰를 두고 싶은 거죠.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즉 저자가 하고 싶은 말 동일하다는 거죠. 이 사람은 뭐라고 했는데요. 바로 우리의 사회, 여기서 ours 바로 우리 시대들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시대를 뭐라고 설명했어요? Characterize A as B. A를 B라고 묘사하다 이거예요. 우리를 어떤 시대? 지속적이지만 지속적으로 뭐예요? 부분적인 attention 나온 거 보이죠? 뭔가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집중을 해요. 그러나 그 관심은 뭐예요? 부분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문장에서 설명되어 있었던 so connected but fractured과 continuous partial attention이 사실 같은 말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글을 쓰는 이 저자는 첫 번째 문장부터 사실 관점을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사실 의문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확신할 수는 없었죠. 근데 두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아하, 얘는 지금 우리 시대를 어떻게 보고 있다? 계속적인 뭐예요? 부분 attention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얘가 진짜 주제 문장이 맞다면 그 뒤에는 뭐예요? 부연 설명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정말 이 주제에 대한 부연 설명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떤 우리가 극단적인 사례를 보면요. 여기 지금 전치사구가 앞으로 나와서 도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사 주어고요. 여기에서 얘가 앞에 있는 teenager를 수식해주고 있는 경우죠. 그리고 while부터 끝까지는 앞에 있는 messaging을 수식해주고 결국 극단적인 경우는 10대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10대들? 계속적으로 지금 문자 보내는 10대들. 근데 이 문자만 보내는 게 아니에요. 뭐야? 그들이 cell phone 전화하면서 문자하고 음악을 다운받으면서 문자하고 심지어 걔네들이 뭐야? 숙제하면서 문자 보내는 그런 10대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걔네들이 뭔가 계속 관심을 갖고 있지만 뭐예요? 한 곳에 집중하지 않고 계속 부분적으로 partial 부분적으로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구체적인 예시에 대한 설명이겠네요. 그래서 바로 세 번째 문장은요. 그 주제에 대한 뭐다? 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but 나와 있네요. 아까는 teenager에 대한 예시였어요. 이번엔 adult에 대한 예시인데요. 걔네들 또한 마찬가지예요. 준비되어 있는 상태로 살아가고 있어요. 뭐요? 계속 방해받고 산만되어지고 모든 걸 scanning하면서 또 뭐예요? Everywhere, 모든 곳에서 multitasking, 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사실 두 번째 예시 또한 어른들로 해당이 어른들에 대한 내용으로 예시 두 번째가 사용이 된 거죠. 그 말은 즉 결국 teenager도 어른들도 뭐예요? 지속적으로 뭔가 집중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집중이 다 부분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스톤이 누구죠? 이 린다 스톤이죠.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의 현상이다. 우리의 현재 우리 시대다라고 예시를 얘기하면서 그 뒤에 결론이 나오게 돼요. 뭐라고 얘기냐면 우리는요, 어떤 착각에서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근데 어떤 착각이냐? that절 that부터 끝까지 illusion을 수식해주는 정확한 말은 동격절이죠. 우리는 뭐예요? 확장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우리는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뭐예요? 어떤 범위를, 개인적인 어떤 범위를 팽창하고 있다고. 더 많은 것들과 연결하면서 라고 우린 착각하면서 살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는 그렇게 팽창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결국 너무 과도하게 자극받고 당황한 채로 끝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녀가 덧붙이자면 또 뭐예요? 여기 지금 A, B, and C로 뭐예요? 결국 만족하지 못한 채로 끝내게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글의 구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전체적인 글의 흐름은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요. 중심 소재 그리고 주제를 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두 번, 사실 첫 번째 문장에는 question mark로 끝났기 때문에 이걸 확신하게 우리가 주제라고 말하기가 조금 아쉬웠죠. 그래서 두 번째 문장, 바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서 이 주제를 뒷받침해주고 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에서는요, 그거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고요. 우리가 이러한 시대를 살고 있음으로 해서 되게 안 좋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궁극적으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우리는 이러한 연결되어 있지만 분열된, 우리가 뭔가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집중을 하고 있지만 그것이 분리된 시대에서 살고 있다라는 내용을 하고자 하는 말이기 때문에 바로 보기에서 얘를 찾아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답은 우리는 full attention이 아니라 그게 뭐예요? 결핍되어 있는 곳에서 살고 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reading skill 3 유명한 말의 인용은 여기까지. 그러면 준비되신 분들은 어떻게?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어디서? 앱에서. 그러면 ready? Go go go!